존경하는 문순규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창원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산 해운구 봉암 양덕 일, 이, 합성이 구암 일, 이 지역구의 국민의힘 소속 박승엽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실시된 다회용기 수거 세척 시스템 구축 및 운영 공모사업은 다회용기 세척 시스템을 구축하여 일회용품 사용 안하기, 시민 참여 유도 및 다회용기 사용 문화 조성을 위한 보조자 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환경부 공모사업입니다. 창원시가 공모사업에 선정되었고 다회용기 세척장 보조금 사업자의 창원시 자활센터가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민선 칠 기 허성무 시정이 끝날 무렵에 공모사업자가 선정되었고 해당 공모사업에는 여러 행정 절차의 잘못됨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시정 질문을 통해 이를 짚어보고 해당 보조금 사업을 바로잡는 시작점이 되길 바라며 이 시정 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후환경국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피피티 좀.
예, 반갑습니다. 기환경장 정숙입니다.
예, 국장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창원시 지방보조금 관리조례 제사 조에 의하면 적법한 절차에 따라 우리는 공모를 보조금 사업자 선정에 있어서 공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보조금 사업자 공고문에 의하면은 신청 자격에 공고일 현재 주사무소 또는 분사무소가 창원시 소재한 비영리법인과 단체, 사회적 기업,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아래 조건을 충족하여야 되어 있는데 해당 사, 해당 보조금 사업은 어떻게 진행되었습니까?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말씀처럼 저희들 당시 보조사업자 모집 공고문 상의 신청 자격을 민법 제삼십이 조 및 국세기본법 십삼 조에 의해 설립 허가된 비영리법인, 어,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 제사 조 규정에 의하여 등록된 비영리 민간단체, 그리고 사회적 기업 육성법 제이 조 제일 호에 의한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 기본법 제이 조 제삼 호에 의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했습니다. 그러나 창원지역자활센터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십육 조에 따라 모 법인의 신청에 의해서 복지부 장관에게 지정받고 창원시에 신고된 사회복지시설로서 말씀드린 자격요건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음 페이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해당 저 창원지역자활센터는 사단법인 미래를 준비하는 노동사회교육원을 모 법인으로 하고 있고, 이는 노동부 장관 지정을 받은 기관입니다. 이 모, 모 법인으로부터 신청 및 임명된 말 그대로, 어, 모법인의 센터에 불과합니다.
저희는 두 가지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하나는 하포구에서 어, 운영하는 자활센터고 하나는 이번 창원 자활센터인데, 하포구 같은 경우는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인가증을 받았기 때문에 해당 공모 사업을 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이번 창원 자활센터 같은 경우는 세무서에 세금을 신고하기 위한 단순 어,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할 이, 이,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공모 신청을 하였기 때문에 신청 자격에 위반된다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생각 어떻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대로 예, 자격이 없는 단체가 맞습니다.
제가 뒷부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으나 지방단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삼십이 조 이 항에 의하면 지방보조금을 지급받기 위해 위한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밝혀질 경우에는 보조금을 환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보조금 사업부지 문제가 있습니다. 어, 공고, 공, 공모사업 공고의 사업부지는 보조금 사업자 마련 의무, 토지에 대한 대부계약 성립점인데 해당 토지를 사업지로 인정한 이유가 어떻게 됩니까?
예, 지금 이제 요 지정 과정에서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원칙은 이제 대부 계약서가 작성이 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보조 사업자가 선정이 돼야 되는데, 에, 대부 계약 신청서만으로 어, 사업자가 선정되고, 에, 부지가 아, 완전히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선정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국장님 말씀 맞습니다. 해당 사업자는 자기들이 이제 자부담으로 그 부지를 마련하겠다고 계획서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 자료로 그 경상남도 교육청과 공유재산 대부 계약서를 제출했는데 계약서를 제출한 것은 것이 아니라 신청서만을 제출하였습니다. 신청서 제출 일자는 일월 이십칠일이고 저희 공모사업이 선정된 시간은 삼월 이십팔일입니다. 그 이후에 실질적으로 대부계약이 일어난 시간은 사월 팔일 선정 이후입니다. 만약 이게 대부계약이 성립 안 했다면 우리 보조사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담당부에 있어서 그런 부분 선정 당시에 좀 미흡한 부분이 많았음을 인정합니다.
예, 다음 페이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 페이지 사 번. 예, 이것은 해부, 해, 이것은 해당 계약서의 제팔 조 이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대부받는 자는 원상 변경이나 구조물, 영구시설물 설치 등이 필요한 경우는 대부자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 말은 대부 계약서로서 우리가 해당 토지에 건축물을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대부 계약서를 바탕으로 어, 경남도 교육청으로부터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영구 건축물을 지어도 된다고 하는 사용 승낙서는 어, 심지어 그 다음 해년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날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다음 페이지요. 그리고 해당 승낙서의 승인 조건에 보면 영구시설물 축조 후 대부계약의 해체 및 해제 시 기부 체납 또는 원상복구 조건으로 영구시설물의 축조를 허용한다 되어 있는데 계약기간은 이 년, 삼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혹여나 경남도 교육청에서 원상복구를 요청한다면 저희 국비와 시비 포함한 보조금 사업이 십억 이상 들어간 이 사업은 어떻게 될 것이며 이것을 감안하지 않고 사업에 진행하셨는지요, 국장님?
예, 저 부분도 뭐 의원님 지적처럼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저기 이제 토지 사용 승낙서가 먼저 받고 난 다음에 영구 축조물을 축조하여야 함에도 토지 사용 승낙서 받기 전인 십이월 이십팔일 날 사전에 이렇게 건축물이 착공이 들어갔고요. 토지 사용 승낙은 의원님 말씀처럼 사후에 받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역시 어, 영구시설물 축조가 이제 원상복구 조건으로 철거를 해야 되는 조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사업의 원활한 추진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저희 행정의 문제도 많지만 이것을 추진하는 사업 주체의 문제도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들께서 사업 계획서를 제출할 때 사업, 사업을 부지를 마련하겠다고 자부담 부분에 분명히 기입을 했고 그에 대한 책임에 따라 의무에 따라 보조 사업이 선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 여러 어, 타 공공기관과 연관된 그런 행정 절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절차를 무시하고 이렇게 진행함에 있어서는 그 창원자활센터의 보조금 사업자 신청자의 책임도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불법 건축물 행위, 행위, 불법 건축 행위 문제입니다. 해당 대부 계약 토지는 북면 외감리 일칠일 외 여섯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해당 토지는 어, 모 폐교를, 폐교의 앞 운동장 부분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지목상 임야로서 임야를 건축을, 임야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어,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하며 건축 허가를 또한 물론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 앞, 앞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앞서 도시계획법에 의하면은 기존의 주차장이 도시계획법에 설정되어 있었으나 해당 사업으로 인해 사업자는 어, 주차장 검, 원만한 건축 진행을 위해서 주차장을 변경하기, 변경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도시계획법에 따라 그 도시계획법을 주차장으로 수정을 해야 되는 사항인데 이에 대한 일부 저촉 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야임에도 불구하고 산지관리법 제십사 조 산지전용 허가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국토계획법 제오십육 조 개발행위 허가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이에 통괄, 총괄하여 건축법 제십일 조 건축허가 전혀 이행하지 않고 건축을 시작했고 작년 완공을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으나 이게 현장에 있던 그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 우리 흔히 공사를 할 때 건축 허가판이라는 거를 세우지 않습니까? 여기에 제 눈에는 허가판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허가도 받지 않은 상황에서 전혀 행정집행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형태로 건축을 할 수 있는지 저는 전혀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예. 다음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 자부담 확보 문제입니다. 해당 사업 계획서에 의하면 어, 총 사업 육억 육천만 원 중에 어, 보조사업금 삼억, 자부담금 삼억 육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자부담은 자기가 부담하는 금액입니다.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자부담은 전부 공적 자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제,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서 일억 원, 이 또한 사회복지법에 따른 공모사업이고, 그리고 창원시 자활기금, 그리고 지활, 자활사업 활성화 지원금, 이런 식으로 어, 공적 자금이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 창원시 자활기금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지방보조금의 하나입니다. 과연 지방보조금 사업을 함에 있어서 자부담을 또 다른 지방보조금으로 할 수 있는 건지 혹시 국장님 한번 좀.
예, 자부담에 보조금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명백히 자부담 의무 준수 위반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해당 보조, 해당 보조금 사업점에, 사업에는 상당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 보조금 사업자 비자격 문제. 둘째, 보조금 사업 부지 미확보 문제. 셋째, 불법 건축 행위 문제. 넷째, 공적 자금을 통하여 자, 자부담을 확보한 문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방자치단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삼십사 조 지방보조금 수령자에 대한 지방보조금의 환수에 따르면 일 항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지방보조금을 지급받은 경우, 이 항 지방보조금을 지급받기 위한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밝혀진 경우 우리는 보조금을 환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기초수급자, 우리 사회복지를 위한 자활, 자활 비용으로 진행된 사업입니다. 그에, 그에 맞게 십억이라는 공적 자금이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업자의 거짓 그리고 자격을 갖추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원하고 우리 행정은 그를 제대로 체크하지 못했음, 못함으로 인해 십억이 넘게 공적 자금이 투입된 이 사업은 준공도 못하고 아무도 쓰지 못한 채 남아 있습니다. 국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지역자활센터 관련해서 우리 보건여성국장님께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장님, 이 보조금 사업은 저희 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한 어, 저기 자활사업, 지역자활센터 사업과 상당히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업 주체자가 창원자활센터, 그 자활센터이기 때문에. 근데 이건 좀 낯설기 때문에 관련 사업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지역자활센터는 어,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받은 사회복지시설입니다. 아, 근로능력이 있는 우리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체계적인 아, 자활지원 서비스 제공과 촉진에 필요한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입니다. 거기서 일하는 자활근로사업은 저소득층의 탈빈곤과 탈수급을 목적으로 어, 근로능력이 있는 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근로 역량에 따라서 어, 일자리를 제공하고 어, 생계유지와 자활 자립을 유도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예, 국장님 말씀대로 어, 이 사업은 어, 국비, 국비로 인건비를 지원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인건비를 바탕으로 자활센터에서 자체 사업을 해서 그 수익금은 일부로 자기들이 또, 또 다른 사업을 위해 쓰고, 일부는 운영비로 쓰고, 일부는 또 국가의 기, 그, 또 반환해서 또, 또 다른, 어, 보장, 보장 사업을 만드는 그런, 어, 국가, 어, 이런 저 복지 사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창원시 같은 경우는, 어, 예산이 연간 백억으로서 방금 말씀드린 인건비 부분에 약 팔십억이 소요되고, 어, 사업비가 이십억 정도 쓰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국비가 구십 퍼센트 지원받고 있고 도비가 삼 퍼센트, 시비가 칠 퍼센트 정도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십육 조에 의하면 지역자활센터는 이러한 자금을 바탕으로 자활의욕 고취를 위한 교육, 취업알선, 자금 융자알선, 기술 경영지도, 자활기금의 설립, 운영 지원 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표는 어, 우리가 사업을 하고 나서 남은 수익을 우리가 어떻게 쓰는지 그거를 간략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수익금 중 총 매출액 빼기 재료비, 참여자 수당을 뺀 어, 수익금의 삼십 퍼센트는 한국자활복지개발원 중앙자산키움펀드로 적립됩니다. 그리고 수익금의 칠십 퍼센트, 어, 칠십 퍼센트는 지역자활사업비라 하여, 어, 우리 그 자활센터가 그 용도에 맞게 적당한 그 법적으로 정해진 금액만큼, 어, 다시 재사업비로 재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역자활사업비 같은 경우 최근 육 년간 팔십칠억으로 연간 십사억에 되는 상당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자활기금 같은 경우는 자, 지역자활사업비 지원비 중 일부를, 어, 사회복지과에 지역자활기금으로 반납하게 되어 있고, 이는 우리는 또 다른 보조금 사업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십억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이유는 해당 보조금 사업자가 자기 보조, 어, 자기 분담금으로 구성한 게 이 두 가지 기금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해당, 어, 표에도 나와 있지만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시행령 제이십육 조의 사 기금의 용도, 창원시 자활기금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삼 조 기금의 용도에 의하면 건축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대다수의 용도는 이 자활사업을 위해서 돈을 빌려주고 교육을 하고 말 그대로 자활사업자에게 좀 더 효율적인 자활사업을 위한 대여라든지, 어, 시설 확보라든지 그런 걸로 되어 있는데 이 자금으로, 이 자활기금을 통해서 건축을 하였습니다. 이 근거는 어떻게 됩니까?
예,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나 관련 조례에서 자활기금을 건축비로 지원을 해야 된다는 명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그 시 조례상에 나와 있는 제삼 조에 나와 있는 어, 장비 보강 사업과 시장이 인정하는 사업을 확대 해석해서 지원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 또한 너무 지나친 확대 해석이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료화면 십팔 번, 십팔 쪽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십팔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방금 국장님 말씀에 조금 덧붙여서 우리가 자활기금 사용을 하면 활성지원금을 활-, 활성화 지원금과 자활기금 사용하는, 어, 절차에 있어가지고 한번 되짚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사회, 사회복지사업은 말 그대로, 어, 연간 이십억 이상 수익이 발생하고, 어, 지금 적립된 기금만 이십억이 넘는 그런 큰 사업의 불-, 사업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저 자활기금 사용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 자활기금의 사용 절차는 우선 그 지역 자활센터에서 기금 예산, 그 계상 신청서를 시사회복지과에 제출을 하면은 시사회복지과에서 생활보장 심의위원회 안에 그 안에 소위원회가 있습니다. 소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우리 시 예산부서에 아, 기금 예산 심의를 요청을 해서 시의회에 제출하게 되면은, 어, 기금 예산 심의를 확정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매년 그 다음 연도 이월에 생활보장심의위원회에서 어, 기금 사용에 대해서 생활보장심의위원회를 하게 됩니다. 심의위원회 이월 달에 마치고 나면은 자활센터로부터, 어, 자활기금 신청을 받아서 기금을 교부하게 됩니다.
예, 국장님 말씀 이제 전반적인 이제 그 프로세스를 말씀해 주셨고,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 이제 본 예산 편성하기 전에 어, 생활보장 소위원회에서 어, 예산 편성을 위한 회의를 합니다. 지원 신청을 받아서. 그러면 우리가 그 기금에다가 넣어서 의회를 통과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이후부터는 다른 신청이나 지원 계획서 없이 자활센터가 마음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 그 방금 하셨던 그리고 생활보장위원회는 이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생활보장위원회는 시장님이 위원장으로 되어 있고, 생활보장소위원회는 국장님 이하 과장님 네 분, 그리고 민간인 한 명으로 여섯 명으로
네, 맞습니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엄밀히 따지면 생활보장위원회 시장님이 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는 이게 어떤 사업이 끝났다 감사 정도만 될 뿐이지 일 년의 계획에 대해서 다루는 것은 전부 소위원회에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지역 활성, 활, 지역 자활 사업 지원비 같은 경우는 연간 십사억, 십오억이 되는 큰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본청에는 아예 보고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사업 계획서를 법에 맞는 사업 계획서를 어, 그 구청 사회복지과에 제출하면 사회복지과장님의 그 처리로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추가로 이렇게 덧붙여서 말씀드린 바는 저희 사회복지법에 의해서 이렇게 좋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많은 자금이 어, 남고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절차가 조금은 까다로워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런 절차까지도 만약 시장님이나 부시장님과 함께 그 결재나 심의할 수 있는 소위원회가 구성되었다면 과연 이런 좀 어처구니 없는 보조금 사업자가 결정될 수 있었을까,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제가 이번 시정 질문을 계기로 아까 시장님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보조금은 여러 보조금인 것, 보조금에 따라 다양한 절차에 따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보장법에 따른 어, 이렇게 그 보조금 사용 절차도 물론 보건복지법에 따라서 어, 갈, 자, 자동으로 음, 잘 관리되고는 있겠으나 저희 내부적으로도 조금 어, 위원회 격을 격상하여 조금 심도 있게 다뤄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장님께서는 아, 자료화면 십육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장님께서는 이걸 조금 확대 해석해서 건축을 지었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자료를 받아보면 정말로 용도에 맞게 잘 집행이 되었거든요. 뭐, 어, 자활사업에 필요한 채, 그 기금을 빌렸을 때 뭐 자금을 대어준다든지 교육을 위한 워크샵을 간다든지 대체로 기금의 사용 목적에 맞게 사용되었는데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건축이란 쌤뚱맞은 이게 과연 법적으로 맞는지 국장님께서는 확대 해석이라고 하셨는데 법적으로 맞는지 의구심이 되는 그런, 어, 지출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우리가 저는 문제를 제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저희 집행부 내부 기관에서도 좀 심도 있게 뭐, 어, 감사를 통해서든 아니면 내부 그런 심의를 통해서 한 번 더 짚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추가로 또 말씀드리면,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보면 구천만 원 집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 심의에서는 건축비 지원이 아니고, 어, 시설비 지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설, 심의에서 시설비 지원으로 되었는데 집행은 건축으로 된 부분, 그 부분 또한 챙겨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행정처분 시행규칙 제이십육 조 이에 관련해서는 행정처분의 요건에 따라 여러 가지 행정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해당되는 것 중에 회계 부정이나 불법행위, 기타 부당행위 등이 발견되었을 때 저희는 행정처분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자활센터는 잘못된 보조금 사업으로 자활사업에 큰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사실 자부담인 칠억은 그곳에 쓰여질 것이 아니라 다른 자활사업을 위한 다른 자활사업, 자활, 자활을 원하는 기초수급자들을 위해 쓰여져야 될 돈이었고 그런 목적으로 조성된 기금이며, 어, 사업비입니다. 하지만 보조금 사업자의 잘못된 보조금 사업의 진행으로 인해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저희 사회복지법에 의해 보호를 받아야 할 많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계기로 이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자격 또한 엄중하게 따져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그 다회용기 보조금과 사업과 관련해서는 지난 그 저희들 유월 오일부터 저희 시 자, 어, 감사관실에서 자체 감사 중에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감사 결과에 따라서 어, 행정처분 등 어, 조치를 병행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문제로 인해서 정말 공적자금 십억 삼천만 원이 들어간 우리 환경부 공모사업이 스톱되어 있습니다. 그 책임은 어, 뭐 우리 행정부도 져야 되고 보조금 사업자 또한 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제가, 제가 이 년간 어, 보조금 사업에 대해서 계속 공부도 하고 부족한 부분은 지적도 하고 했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감사나 이런 그 본회의를 통해서 행정부, 집행부의 공무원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지적해야 되고 저희 의무는 그겁니다. 근데 가장 아쉬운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사업을 함에 있어가지고 가장 큰 잘못을 한 사람들은 보조금 사업자인데 저희는 단 한 번도 보조금 사업자에 대한 질타나 보조금 환수 조치라든지 여러 저희가 시가 할 수 있는 그런 어, 권한을 제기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번 사건은 명백히 말고 건축만 보더라도 건축허가 없이 어떻게 건축을 지을 수가 있습니까? 그걸 준공허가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까? 민간이 그랬다면 과연 그걸 용납하겠습니까? 이번 걸, 이번 것을 계기로 우리 시도한, 시도 반성을 하고 공무원분들도 한 번 더 어, 주의 깊게 보는 어, 계기가 될 수 있어도 하지만 이것을 우리 시의 보조금 사업자를 신청하는 보조금 사업자들 또한 그들이 잘못하였을 때는 환수가 되고 다음에는 보조금 사업 신청 못하는 페널티를 꼭 줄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국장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보조금 어, 이천이십이 년도 다회용기 수거 세척 시스템 구축 및 운영 보조금 사업 문제 제기에 관해서 종료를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께 원래 질문 드리고 해야 되는데 시장님께서도 이 내용을 잘 아실 것이라 생각을 하시, 하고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그런 어, 보조금 사업자에 대한 페널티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각 사업에 따른 보조금 어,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절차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또, 또 개정 또 이렇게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